자, 현재 아이콘 보시게 되면 가장 최근 상승장이었던 사천 원대 부근의 거래량보다 최근 저점에서 더 압도적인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대놓고 세력들이 지금 현재 진입하고 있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말인즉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와중에 이제 곧 있으면 최소한 그전 상승장이었던 사천 원, 삼천 원 부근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조만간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진입을 해볼 예정이고요. 만약 아이콘 이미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이나 저희랑 같이 진입을 해보실 분들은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의 대응까지 잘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, 문자 칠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는 거고요. 들어오신 이후에 담당 전문 트레이더분들이 실시간으로 소통방에 공유해드릴 예정이고요. 아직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입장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선 해당 매수 타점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남겨주셨고요. 제가 그 다음날 아침인 오전 일곱 시 이십오 분에 바로 매수 문자 남겨드렸습니다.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고요. 보시게 되면 진입가 만 팔천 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이만 사천 원, 손절가 만 육천오백오십 원, 짧은 손절 라인이라는 손절비가 좋아 비중은 백 퍼센트 들어가라고 신호드렸습니다. 그럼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. 형제 코인이 비트코인 캐시에 비해서 상승이 없었고요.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미만에 미리 진입을 해서 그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이라고 신호를 드렸습니다. 자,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문자 내용에서처럼 비트코인 캐시가 막 올라갈 때만큼 같이 따라가 주질 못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추후 단기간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. 보시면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이라고 써져 있는데 지금 저점에서부터 올라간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, 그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미만 구간, 이 구간이죠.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 칠월 이십칠일 이때 번호를 남겨줬기 때문에 그 다음날 바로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매도 같은 경우 이전 매물대, 이 매물대 상당 부분인 이만 사천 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. 결국에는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비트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신 겁니다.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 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지금부터라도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문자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 저희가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 추후에 수익 보시면 저희 채널 한번 다시 오셔서 구독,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다시 차트 보겠습니다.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곧 진입을 해볼 예정인데요. 이 보이시는 것과 같이 거래량이 지금 현재 나와주고 있는데요. 그러한 이유로 이전 저점이 깨지지 않는다라는 조건 하에 상승이 나와줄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앞으로 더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진입할 수 있는 정말 좋은 타이밍이니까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의 대응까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만약 여기서 진입을 하게 되면 손절 같은 경우 내가 당연히 분석이 틀렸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는 순간 즉 앞으로 상승의 시작이라고 간주했었던 이전 저점 이 라인에 손절을 하면 되는 거고요. 만약에 손절을 하게 되더라도 손해를 보는 손해의 크기보다 내가 다음 상승장에서 맞췄을 때 얻게 되는 수익의 크기가 더 훨씬 압도적으로 많은 손익비 정말 좋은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시점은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지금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. 그 말인 즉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준다라는 거고, 그러니까 이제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서 잡게 되는 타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가 오면 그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줄 가능성은 매우 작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의 자리는 빠르게 조정을 주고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저희는 그 조정을 주고 급등이 나오는 그 찰나에 매수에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. 그래서 제가 계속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 한 번이라도 더 받아보시라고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와중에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이전 고점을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, 이 아이콘 같은 경우에도 이 가장 최근에 상승장이었던 사천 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 대비해서 약 열여섯 배, 약 열여섯 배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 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최소 못해도 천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자리가 무난하게 나와줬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아이콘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약 이천억 정도인데요. 결국에는 가격이 상승을 하려면 그 시가총액이 낮으면 낮을수록 적은 수급만 몰려도 급등이 쉽게 쉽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기본적인 원리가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어떤 느낌이냐면 밈코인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이 약 육조 원입니다. 그에 비해 아이콘은 이천억 수준밖에 안 되는 덩치라서 추후 불장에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더라도 최소한 밈코인 시바이누보다 최소 몇 배는 더 수익적인 코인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과연 이 코인이 그렇게까지 올라갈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없었던 가격대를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. 비트코인 반감기가 심지어 겹쳐져 있는 다음 상승장에서 적어도 이전 고점만 다시 가더라도 이 정도의 수익이 난다라는 거고요. 그러니까 다음 상승장에서 먹을 수 있는 최소한의 기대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뿐만 아니라 저희 소통방에 계속해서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고 기존 다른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또한 계좌 개선 어떻게 하면 좋을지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제발 혼자서 이것저것 하시면서 계좌 상태 더 악화시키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이런 시장에서부터 대응을 받으셔야지 추후 올라가는 다음 상승장에서는 내 계좌 상태 조금이라도 더 빨리빨리 복구할 수 있다는 점 꼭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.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, 선착순 열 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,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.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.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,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. 근데 여러분, 그건 당연한 거예요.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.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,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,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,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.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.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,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